안녕하세요. 허수학입니다. 자, 지수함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자, 지수함수란 무엇이냐? 음, 예시를 들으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x가 있고 이의 x제곱이 있다고 했을 때 x에다가 값을 하나씩 넣어보고 그에 따라 이의 x제곱이 어떤 값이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먼저 x가 영이라고 해봅시다. 그럼 이의 x제곱은 얼마입니까? 이의 영제곱이니까 영제곱은 일이죠. 일이 되죠. 일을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x의 일, x가 일일 때 이의 x제곱은 이의 일 제곱에서 이가 나오겠죠. x가 이일 때는 사가 나오겠죠. 삼일 때는 팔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쭉쭉 갈 거고, 자, 마이너스 일일 때도 괜찮나요? 넣을 수 있죠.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이분의 일이다 라고 배웠죠. 그죠? 네, 이런 식으로 뭐 루트 이여도 되나요? 그죠? 이의 루트 이 이런 식으로 쓰면 되죠. 어, 이런 식으로 어, x에다가 어, 우리가 지수의 확장에서 지수를 이제 실수 범위까지 확장을 쫙 했기 때문에 x가 실수 전 범위를 다 집어넣을 수가 있고, 그에 따라서 이의 x제곱의 값이 x가 뭔가 어떤 값을 집어넣었을 때 이의 x제곱의 값이 하나가 딱 나와준다는 거죠. 하나가 딱 나온다. 어, 두 개 존재하는 거 아니고 세 개 존재하는 거 아니고 딱 하나만 어, 존재를 한다. 자, 그 얘기는 뭡니까? x값에 따라서 이의 x제곱의 값이 하나씩 대응된다라고 말할 수도 있고, 그 대응된다라는 거는 즉 함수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죠? 음. 그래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x에 대해 이의 x제곱 값이 하나씩 대응되기 때문에 얘는 이제 함수라고 부를 수 있다. 음, 음. 어, y는 이의 x제곱이라 할까요? 네, y는 이의 x제곱은 어, 실수 전체 전체를 정의역으로 가지는 함수라 할 수 있다. 어, 함수라 할 수 있다. 네, 함수다. 음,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의 x제곱과 마찬가지로 이걸 좀 일반화 해보면, 음, 네, y는 a의 x제곱 어, x의 함수다. 네, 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이때 주의할 게 이제 a가 a는 단, 음, a는 어, 영보다 커야 되고요. 일이 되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이나 뭐 삼 이런 수 음, 를 포함한 이제 이 조건에 들어가는 모든 실수가 여기 a에 들어갈 수 있고, 거기서 이제 x제곱 한 게 바로 아, 얘를 이런 함수를 지수함수라고 부릅니다. 네, 지수함수. 음, 그렇습니다. 왜 이게 이거밖에 안 되냐? 아, 이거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해볼게요. 자, 한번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간단하게 그려볼게요. 음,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간단하게 그려볼게요. 지수함수 같은 경우는 자, 처음 배우는 함수죠. 네, 그래프도 당연히 처음 그려보는 거고, 자, 함수를 처음 배울 때 뭐부터 시작하냐? 기본형부터 시작한다 그랬죠. 기본형부터 시작하고요. 어, 기본형을 배울 때는 어, 점을 찍습니다. 점 찍기. 점을 찍어서 그래프의 개형을 알아내죠. 자, 점 찍기는 그냥 말 그대로 대입을 해보는 거예요. 대입해서 대응 관계를 일일이 노가다로 알아내는 거죠. 그래서 x가 이제 영일 때 이의 영제곱이니까 y는 일이 나오죠. 그래서 영, 일을 지날 거고요. 일일 때는 이가 나오죠. 이일 때는 사가 나오고 삼일 때는 팔이 나옵니다. 자, 마이너스 일일 때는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이분의 일이 나오고요. 마이너스 이일 때는 사분의 일 나오겠죠. 음. 자, 요 점들을 한번 좌표 평면에다 쭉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한번 찍어보면 영, 일, 네, 요 정도로 갈까요? 영, 일을 지나고요. 그 다음에 일, 이를 지나고요. 그 다음에 이, 네, 사를 지나죠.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을 지나죠. 여기를 지나고요. 마이너스 이, 사분의 일을 지나죠. 네, 이렇게. 자, 이 점들을 대략적으로 연결해 보시면 이렇게 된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개형을 가지겠구나 생각할 수가 있겠죠. 이게 y는 이의 x제곱입니다. 음, 그래서 맨 처음에 배울 때는 이렇게 점을 찍어 봄으로써 그래프 개형을 파악할 수가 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제 형태를 보시면은 x가 커짐에 따라서 이 y 값이 계, 어, 계속 커져 나가겠죠. 근데 뭐 일정한 속도로 약간 y, x랑 비슷하게 커지는 게 아니라 아주 빠르게 커지죠. 네, 아주 빠르게 커지겠죠. 이런 거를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커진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음, 저 얘기를 하고요. 자, x가 반대로 작아질 때는 어떻게 됩니까? 네, x가 작아질 때는 이 지수 위에 있는 이 x가 작아지는 거기 때문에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어떻게 돼요? 이 전체 값은 영에 가까워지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 사분의 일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단순히 이제 어, 원래 제곱이 된 거에서 제곱이 되면 원래는 y 값이 커지는데 음수가 되면은 이 커진 y 값이 분모로 들어가면서 역수로 되면서 이제 점점 영에 가깝게 작아지는 거죠. 그죠? 음, 영에 가깝게 작아진다. 그래서 한없이 x가 작아짐에 따라서 y 값도 한없이 영에 가깝게 작아지게 되겠으나 그러나 절대 영에 도달하진 않겠죠. Y 값이 절대 영이 되진 않겠죠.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걸 뭐라 부릅니까? Y 값이 이, 이 y는 영에 점점 한없이 다가가지만 y는 영에는 어, 접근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니까 자, y는 영을 점근선으로 가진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네, 네, x축, 음, x축 혹은 y는 영을 점근선으로 가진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음. 자, x값이 커질수록 y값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지고 x값이 하나씩 작아지면은 y는 영에 한없이 가까워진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음. 네. 그래서 가장 기초적인 형태부터 한번 네, 그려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그려본 다음에 네, 이제 지수함수의 밑이 밑이 왜 a가 영보다 커야 되고 일이 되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먼저 a가 영보다 커야 되는 이유.
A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만약에 음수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이의 x제곱, 자, 이렇게 된다면 일단 아주 간단하게 생각해 봤을 때, 자, 일 제곱이면 마이너스고 이 제곱이면 어, 사 제곱이고 양수가 되죠. 그러니까 짝수면은 양수되고 홀수면은 음수되는, 그러니까 요런 이제 기묘한 어떤 되게 기묘한 함수가 되겠죠. 그려질 수 있다고 치더라도 음, 되게 기묘한 이제 함수가 될 텐데, 자, 그거 말고도 사실은 우리가 지수의 실수로의 확장을 할 때, 지수를 실수로 확장할 때, 네, 실수 범위로 확장할 때 이, 이 밑이, 요 밑이 영보다 작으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먼저 했어요. 영보다 커야 된다 라는 전제 조건이 있었죠. 실수로 확장을 할 때. 음. 그렇지 않으면은 어, 하나로 딱 정의가 안 되기 때문에. 음. 그래서 유리수와 실수 범위로 확장할 때는 밑이 무조건 영보다 커야 된다. 네, 라고 얘기를 이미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실수 범위로 확장해서 지수함수를 만들려던 그런 상황에서도 에서는 어, 음수가 되면 안 되겠죠. 밑이. 음. 그게 이제 조건이고, 자, 그 다음에 일이 되면 왜 안 되냐? 일일 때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y는 일의 x제곱인데 사실 일은 몇 제곱을 하든 항상 일이 되죠. 그래서 사실은 이 함수의 그래프는 그냥 요런 상수함수가 될 겁니다. 이건 그냥 상수함수잖아요. 물론 뭐 지수에다 x를 갖다 붙일 수는 있겠지만, 음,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수함수라고 이제 분류하려는 그런 함수는 이런 꼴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일인 경우를 제외하고 이야기를 해야겠죠. 자, 따라서 밑은 영보다 크고 일이 되면 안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